미가 4장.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놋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미가 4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루어 주실 회복의 결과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유명한 말씀이 있죠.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모든 무기, 사람들이 전쟁하고 모든 것들을 파괴하는 것들이 변하여서 보습과 쟁기가 되어서 이렇게 그런 평화로운 모습이 이제 회복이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메시아 왕국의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시냐라는 것입니다. 어제 3장에서 보신 대로 현실의 모습은 어리석고 악한 통치자들과 종교 지도자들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피와 죄악이 만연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4장에서는 이 그랬던 3장의 모습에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순식간에 심판을 받아서 폐허의 모습을 하고 있던 곳에서 가장 숭고한 자리로 변화되고 있고요. 통치자들의 부패와 불의함으로 매우 가혹하기만 했던 분위기가 구원에 대한 기대감으로 변화가 됩니다. 앞에서는 시온은 죄로 물들어서 완전히 파괴될 것이 선포되었지만 그랬던 시온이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로 말미암아 죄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한 곳이 될 것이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뇌물을 위해서 부당하게 다스렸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통치하실 때는 하나님이 그분의 선하신 말씀을 통해서 공의로 공평하게 다스리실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통치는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까지 미치며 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될 것을 오늘 본문 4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이렇게 3장과 4장을 이어서 보여주면서 거짓되고 부패하고 불의한 지도자들과 반대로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회복과 평화의 모습을 매우 대조적으로 보여주면서 우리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현실의 부조리함과 불의함이 아니라 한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통치를 사모하고 기대하고 바라며 기다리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이 본문에 묘사된 대로 지금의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세상이 아니라 미래에 있을 평화롭고 풍요롭게 회복하실 하나님의 통치를 기대한다면 지금 어떤 자세로 오늘을 살아가야 될까요? 선지자 미가는 오늘 본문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아멘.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통치와 그로 인한 평강, 참된 평강에 대한 기대와 사모함이 있다면 우리는 오늘을 하나님께 더욱 신실하게 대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온 세상이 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성경적 가치관과 세계관대로 살아가기를 거부하고 있을지라도 메시아의 통치를 기대하며 우리 자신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분에게만 순종하고 오늘 말씀대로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르게 깨닫고 진정으로 알게 된다면 만민들처럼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아 의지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현재 삶에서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오늘의 본문에 우리라는 사람들이, 우리라고 표현되는 사람들의 고백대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이방인들 만민처럼 다른 것들을 신으로 섬기며 그것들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재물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의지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상황, 여건들을 의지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우리는 남들이 아니라 진짜 우리 자신이 되어야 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나 자신이 이 본문의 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고백하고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다시 오실 주님을 통해 온전하게 이루어질 진정한 평화와 복된 삶의 회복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다면 현재의 삶에서 5절의 말씀처럼 그 미래를 이루어 주실 유일하시고 전능하신 우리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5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고 마치겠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다른 것들을 신뢰할지라도 오직 우리는, 오직 나는 우리 하나님 되신 여호와의 이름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영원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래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그 놀라운 회복의 삶을 기대하면서 지금 주님을 의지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삶으로 이어져서 하나님을 인식하며 하나님을 진짜 내 하나님으로 진짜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래에 이루어 주실 온전한 회복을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을 믿으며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